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믿음의 경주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성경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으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전체 주제를 한마디로 말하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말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은 사회적으로 냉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이전에 신앙하던 유대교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와 더불어서 이들은 그리스도의 피로 죄가 깨끗하게 사해진다는 확신이 점점 더 희미해져 갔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제사의식과 율법으로 돌아가려 했던 것이죠. 이런 배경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버리지 말고 최종적인 상급을 받을 것을 계속해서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장이라 부르는 십일 장에서는 믿음이 어떻게 삶에서 드러나는지를 구약의 모범을 통해서, 조상들의 모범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기자는 믿음의 조상들의 모범을 독자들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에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경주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십이 절은 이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이는 십일 장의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너희가 보았다면, 들었다면, 그렇다면 앞서간 구름 같은 허다한 증인들을 생각하여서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죄와 모든 장애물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독자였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적 냉대와 지속적인 박해로 인해 지칠 대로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바뀌지 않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자책과 낙심을 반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되뇌었을 것입니다. 정말 되는 것인가? 이 경주를 끝까지 할 수 있는 것인가? 예수라, 예수로 정말 충분한 것인가? 라고 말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독자들에게 기자는 십일 장에서 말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그들을 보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미 각자의 경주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계가 많고 때론 모순적인 이 땅에서 성도의 삶에 언제나 기쁨과 성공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에 보았듯이 성도의 삶에는 승리가 있을 수 있고 실패, 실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쁨과 환희가 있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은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뭔가를 열심히 해서 금방 성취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 믿음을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힘든 과정 가운데 우리는 쉽게 포기하고 싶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다시 붙잡고 싶은 그런 유혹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유혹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약의 여러 선진들을 보십시오. 아니, 신약의 사도들과 초대교회 순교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기독교 역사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신실하게 살았던 수많은 성도들은 믿음이 허상이 아니고 자신의 삶으로 믿음의, 믿음이 허상이 아니라고 자신의 삶으로 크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이 있지요. 나이가 더해가면서 죽음을 두려워하며 더욱 약해지고 믿음이 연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겉사람은 후패해지지만 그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게 되어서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귀한 신앙의 그 어른들이 우리에게는 있지요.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혼자서 그 고난을 겪고 혼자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보다 먼저 또는 우리와 같이 지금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많은 믿음의 동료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권면하고 때때로는 촉구하면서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경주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우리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던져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먼저, 그것은 먼저 죄이고 그것 자체로는 죄가 아니지만 우리를 죄로 유혹하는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성경은 죄에 대하여 결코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는 믿음의 경주를 하는 신자들을 올무에 걸려 넘어뜨리지요. 따라서 성도들은 죄에 대하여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각자에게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게으름이라는 올무에 쉽게 걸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쾌락이라는 올무에, 어떤 사람은 탐욕과 성공이라는 올무에, 또는 건강이라는 올무에, 또는 열등감이나 피해의식이라는 올무에, 이런 수많은 올무 가운데 각자가 쉽게 걸리는, 쉽게 걸려 넘어지는 죄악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경주하는 운동선수들에게 단호한 결단과 수고와 날마다의 그 성실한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성도의 삶에는 날마다 자신의 죄와 연약함과 싸우는 지독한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인내로서 끝까지 경주를 해야 합니다. 성도가 믿음의 경주를 할 때 첫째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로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구약의 많은 믿음의 모범을 보았지만 믿음의 경주에 대한 최고의 모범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절은 예수님을 믿음의 원천이요, 우리 믿음의 원천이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은 믿음의 주요라고 할 때 이 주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우리가 흔히 아는 퀴리오스가 아니라 알케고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창시자, 선구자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기자는 예수님에 대하여 믿음의 창시자다, 원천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믿음의 완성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창시자이며 또한 믿음을 완성하시는 분이시지요. 예수님은 믿음에 있어서 성도들을 위한 최고의 모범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지독한 고통과 수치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면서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실패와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어떻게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이 절에 다시 한번 보니까 예수님에게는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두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비웃었습니다. 조소하고 조롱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구원하면서 정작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느냐고 비웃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조롱과 조소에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 뒤에 진정한 기쁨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조롱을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를 온전히 참으실 수 있었습니다. 성도의 삶에도 이런 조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은 구원하면서 정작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느냐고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조롱과 조소에 여러분 개의치 마십시오. 성도의 삶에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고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질병에 시달릴 수도 있고 원치 않는 사고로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적극적으로는 의를 위해 고난을 자처하며 살아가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자 오지에서 궁핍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는 우리의 고난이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으로 인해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었던 그 기쁨이 우리 앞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지요. 그 기쁨 때문에 성도는 수많은 고난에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묵묵히 십자가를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어떻게 되셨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지요. 따라서 성도는 십자가와 같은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할지라도 부끄러워하거나 슬퍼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우편에 앉게 될 것을 기억함으로, 믿음으로 마지막에 그 위대한 상을 받게 될 것을 확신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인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예수님은 그렇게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순종함으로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죄인들에게 반역과 배반을 당하셨습니다. 거역을 당하셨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세상을 품고 사랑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어떻습니까? 세상은 오히려 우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하지요.
그러면 우리는 지치고 피곤하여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인들이 예수님을 거역한 것을 생각할 때 세상이 우리를 배반한다는 것을 놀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배반하고 거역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경주 가운데 있습니다. 이 경주는 때때로 힘겹고 기나긴 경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에 있을 그 기쁨, 그 상급을 위해 끝까지 달려야 합니다. 우리만 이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수많은 성도들이 이 경주를 마치고 하나님 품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야말로 이 믿음의 경주의 최고의 모범이 되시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 경주를 방해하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끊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죄와의 싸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는 날마다 훈련해야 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보면서 이 훈련, 이 싸움을 해야 합니까? 우리 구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 우편에서 기쁨을 누리고 계시죠. 믿음으로 신앙을 지킨 성도들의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누리고 계신 그 기쁨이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기꺼이 고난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결승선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우리 주님을 바라봄으로 오늘 하루도 기꺼이 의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기뻐하는 인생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마지막에 있을 기쁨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하여서 때때로 죄에 걸려 넘어지고 또 우리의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낙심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의 창시자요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힘써 싸우는 인생이 되기를 기도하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함께 믿음으로 싸워주시는 기도를 해주시고, 주일학교 여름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